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전설의 마피아. 루치아노 보체티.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아빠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비슷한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 불렀지.
Yes, Papa, famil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소리 질러! 자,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서 즐겨볼까요?
Stand up!
자, 다시 시작할게요. Family, my music, family, my music,
더 크게!
Family, my music.
소리 질러!
빠르게 let's go! Family, my music, mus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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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ily, my music, family, my music, family, music, family, my music. 너무 저희들끼리 놀라가지고
죄송합니다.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아, 절로 들어갔다가 일로 나왔어야 되는데.
아우, 그래도 저희가 신나니까 여러분들도 신나시죠? 네! 아우, 감사합니다. 자,
무슨 논리예요?
신나거라 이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신나거라.
신나거라.
여기 있는 신나는 에너지가 여기로 샥 갔습니다.
신나거라.
신나거라. 자, Family, my music, 아하! 파파 드디어 깨달았어요. 뉴요커의 소박한 생존 방식. 이탈리아 레스토랑
칼리토마토 올리브오일.
Family 치치가
정말 잘할 거예요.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아빠의 죽을
갱스터 5년께 밀린 뉴욕 뉴저지 롱 아일랜드 불고기 선물 보냈지.
Let's go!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life in my hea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are in my heart. Papa, yes, Papa.
앵콜 앵콜 좋죠, 앵콜. 오케이. 자, 앵콜.
아, 오늘 컨디션 좋으시네요.
저는 항상 좋았습니다. 아, 이거
마지막 건 안 하는 거예요.
아, 마지막 건 안 하는 거예요?
예, 원래 마지막 건 안 하는 거예요. 마지막 거는
왜 이때까지 얘기 안 해줬어요?
지금까지 이렇게 했는데? 이 더블 버튼도 그런 거예요? 아시는 분? 의상 디자인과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는 해야 되잖아요. 예.
더블은 안 해도 돼요? 아, 잠깐만.
저희는 하면 안 돼요.
아, 다 제대로 돌아가고 있었네요.
네.
아, 그렇죠.
천만 다행이네요.
어찌저찌 잘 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한번 뽑아볼까요?
그만하고 너무 컨디션 되게 좋네요.
아, 좋은 거예요?
네, 컨디션 되게.
자, 좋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자, 뭘 뽑으면 좋을까?
뭘 좋아하세요?
미아 파밀리아.
거짓말이지?
아니 진짜야, 봐봐.
거짓말이지? 진짜 미아 파밀리아네?
와, 거의 보인다. 미아 파밀리아가 보인다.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미아 파밀리아!
야, 미아 파밀리아 받고
아니요.
뭐까지? 의상.
의상 콜!
자, 뒤에 스태프분들 분주하겠지만 빨리. 자,
와, 미아 파밀리아 그걸로 본 거예요? 갤럭시 그거 달 보는 거? 아니죠? 그걸로 보신 거 아니죠? 그냥 찍으신 거죠? 예? 아, 진짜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놀랐어요. 이거 요즘 이게 그렇게까지 좋아졌나 해가지고. 갤럭시세요? 제가 또 만남으로 채워야 돼요. 갤럭시세요? 아, 갤럭시시구나. 역시. 갤럭시가 아니에요.
여러분 아래에서 진행하세요.
죄송합니다.
그 행사하러 오셨나봐요.
아, 나도 하는 거지?
아니 아래에서 서환이랑 저랑 막 너무 바쁘게 어떻게요?
아, 나도.
어디 있어요? 어디 있는데요? 근데 저기 안에 박스 안에 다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자, 입장. 이거 내가 해? 잘 됐나요?
오케이.
아니요가 많아요. 내는 진짜 나쁜 사람들이다. 이렇게 됐는데 내라고 하신 거예요.
자, 좋습니다.
자, 가자.
미아 파밀리아, let's go.
음악의 준비가 갈게.
내 이름은 써니보이, 사랑하는 아버지의 양아들. 햇빛 밝은 거리에서 구걸하던 어린아이.
내 이름은 사랑하는 파랑새, 태어나던 그날부터 사랑받은
그의 이름 치치, 사랑하는 아버지의 친아들. 나는 너를 믿었는데 이젠 너를 용서 못해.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내 이름은,
내 이름, 내 이름은
Let's go!
사랑하는 아버지를 위하여 패밀리를 지키리라. 목숨 걸고 지키리라. 운명인가 도망쳐 따라오는 운명인가, 그렇다면 접수한다. 나는 뉴욕의 godfather. 소리 질러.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mia familia.
이상.
넌 신경 쓰지 마. 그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럼 앵콜 받고 크로스로 의상 어때?
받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뭐가 나오든 크로스?
어?
뭐가 나오든 크로스?
뭐가 나오든 크로스.
모르면 같이 불러주셔야 돼요.
각자 안 입어본 걸 입어보자.
네?
각자 안 입어본 걸 입어보자. 아, 그 크로스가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그러면
우리는 형 다 입어봤.
나는 브루클린 브릿지 안 입어봤어.
거의 우리 둘이는 똑같이 입어.
가위바위보에서
사랑을 혼자 부르게?
아니, 아니 아까 낮에 입어.
간장게장이에요?
<laughs> 아니 낮에 입어봤는데 아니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laughs>
써니보이!
자, 저기 사회자님 여기 진행 좀 해주세요. 저 들어가셔가지고.
아, 네.
네. 자, 우리가 그래도 어쨌든 송을 뽑아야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 왜 저렇게 바빠? 컨디션 좋네.
컨디션이 좋다니까 오늘.
자, 그러면은 하나 뽑아봅시다.
네. 여러분 뭐게요? 이거 입고 그럼 이거 뭐가 나와도 크로스 하는 거예요?
와, 이거 수레기원은 나오지 않았겠지?
쓰레기요. <laughs> 진짜로.
아니, 근데 이게 카메라가 이게 맞아?
어떻게 이래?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와주신 여러분이, 야, 그리고 너는 그거 입는 거야 지금? <laughs> 너는 이거 진짜 또 짜증나게 너무 멋있네요. 자, 그러면은
쓰레기요.
여러분 잘 담아주세요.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오셨으니까 좋은 구경 시켜.
오늘 구경.
좋은 구경이겠죠? 좋은 구경 맞겠지? 자, 오케이. 쓰레기원 let's go!
코리아 소금도
하게 왜 안 돼?
진짜 신이 내렸다.
먼 옛날 한 옛날에 하늘과 땅 사이에 인간이 서 있는데 뭐라고? 신께서 다가와 엄숙하게 말하기를 혼자 있기 심심하니 친구를 줄게.
한 옛날에 땅 사이에 나란히 서 있는데 심심해서
What? 신께서 다가와 진정하게 말하기를 둘이 있기 심심하니 술이나 마셔 yeah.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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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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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불행해질 거야.
같이!
노래를 하고 춤을 추고 조금 더 마시면 계속 마시면 우리 악마가 속삭였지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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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행복해질 거야. 신께서 경고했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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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처럼 사랑에 빠질 거야 불행해질 거야. 마셔 마셔 안돼 안돼 마셔 마셔 안돼 안돼 불행해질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저도 좋은 여러분 비밀로 해달래요.
비밀이 될까? 되겠지?
최대한 비밀로.
아폴로니아 Melody in my heart 아폴로니아 Melody from my heart
오늘 공연부터 화음이 좋아.
야.
빠빠.
빠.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야, 우리 진짜 무슨 공연하고 뒷정리하는 사람들 같다. 감사합니다.